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구보다에서 나오는, 어, 보행 사조식 양파이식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계를 받으시면 딱 이 상태로, 네, 받으시게 될 거고요. 요 위에 얹히는 예비역 탑재대는 다른 박스에 해서 요 상태로 나갑니다. 요거는 제가 어떻게 조립하는지 빠른 속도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비역 탑재대를 이렇게 간단하게 얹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스물한 판 정도 이, 어, 트레이를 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 물탱크 쪽에 두 판까지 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총 다 해서 한 스물세 판 정도 트레이, 육묘 트레이를 얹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육묘 트레이를 스물세 판 얹고 가면 주간거리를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했을 때, 어, 최대로 갈 수 있는 거리는 이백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각 레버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주변석 레버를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데요. 어, 지금은 중립 상태고요. 시동을 걸을 때는 항상 중립, 그 다음에 작업을 하실 때는 한 칸 올려서 작업, 그 다음에 이동하실 때 맨 위로 올리시고요. 후진은 맨 뒤로 놓으시면 후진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있는 레버를 보시면 이 레버는 유압 작동 레버입니다. 이 유압, 유압 작동 레버로 작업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맨 위로 올리시면 포장지에 가서 육묘를 심을 때, 모종을 심을 때 이렇게 놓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압을 고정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기체를 상승시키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상승 위치로 놓고 악셀레이터 레버를 고속으로 올리시면 기체가 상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유압 레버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노란색으로 작은 레버가 하나 있는데요. 지금은 유압, 유압 높이가 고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내려도 하강이 안 되고요. 계속 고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작업을 하실 때는 항상 이 레버를 해제, 고정 해제해 놓으시고 이거를 내리시면 기체가 자동으로 이렇게 하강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제가 설명을 드리느냐고 예, 유압 고정 레버를 계속 고정해 놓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각 레버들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 이제 포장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제식거리, 주간거리라고 하죠. 주간거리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어, 내가 원하는 주간거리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주간거리를 바꾸실 때는 여기서 바꾸시는데, 처음에 출하되는 사양은, 어, 주간거리가 십 센티미터에 출하가 돼요. 그 십 센티미터는 여기 보면 기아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일 번과 삼 번 표가 하나 있는데요. 이 표를 보시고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일 번과 삼 번이 들어가 있으면 보시면 일 번과 삼 번 그리고 넓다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일 번과 삼 번에 기아가 들어가 있고 일 번과 삼 번에 기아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넓게에 이 레버의 위치가 되어 있는 거죠. 넓게 하려면 이 레버를 안쪽으로 쭉 밀어 넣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좁은 쪽으로 하고 싶으시면 당기시면 됩니다. 근데 일 번, 삼 번의 기아에서 넓게 했을 때, 넓게 했을 때는 십일 센티미터로 세팅이 되지만 일 번과 삼 번의 기아에서 좁다의 위치가 되어 있으면 십 센티미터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 레버는 바깥쪽으로 당겨져 있기 때문에 좁다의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거리는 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 거고요. 만약에 십일 센티미터로 조정을 하시고 싶으시면 밀어 넣으셔서 넓게, 그래서 넓게, 넓다에 위치해 놓으시면 십일 센티미터의 주간거리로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기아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나비볼트가 두 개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푸시고 살짝 열으시면 안에 보면 기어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기아에 일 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삼 번, 그렇게 일 번과 삼 번 보시면 표에 보시면 일 번과 삼 번, 일 번과 삼 번 지금은 좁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과 삼 번에 좁다 십 센티미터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설정을 다 하시고 다시 커버를 덮어주시고요. 이 주간거리 맞추는 요 레버 바로 위쪽에 보시면 부변성 레버가 또 따로 있어요. 보시면 저속과 고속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크게 별다른 건 없습니다. 작업 속도에서 내가 천천히 심고 싶으면 저속에 위치해 놓고 심으시면 되고요. 좀 더 빨리 심고 싶다 싶으시면 이렇게 밀으셔서 고속에 놓고 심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주간거리 바꾸는 그 기어를 바꾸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부대 부품으로 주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기어가 세 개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 세 개가 뭐냐면 표에 보시면은, 어, 각 기어들의 숫자들이 있습니다. 이 숫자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세 개의 부대품으로 추가적으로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 각각의 주간거리에 따른 기어들이 배열되어 있고요. 넓다 좁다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주간거리를 선정을 하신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로 하고 싶다 하시면 십일 번 기어와 십오 번, 십이 번 기어를 앞 뒤로 장착을 하신 다음에 주간 절환 레버를 넓다에 밀어 놓으시고 넓다에 설정해 주시면 십이 센티미터가 설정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부대품으로 나가는 기아들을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주간거리를, 아주 종류가 많죠. 내가 원하는 주간거리에 맞춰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지금까지 주간 조절 기어를 어떻게 바꾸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 포장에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포장을, 그러니까 기계를 포장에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기계를 포장에 맞춰야 되는 조건이 뭐냐 하면, 어, 모든 밭은 다 평지일 수는 없을 겁니다. 경사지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그냥 평평한 평지도 있을 건데, 만약에 경사가 좀 많이 져 있는, 어, 경사지에서 심으실 때는 여기 레버가 하나 있습니다. 기체의 기계의 오른쪽에 검정색 큰 레버가 하나 있는데요. 이 레버는 뭐냐 하면 기계를 경사에 맞게 약간 기울여 주는 겁니다. 좌로 기울일 수가 있고요. 우측으로 기울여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버가 큰 게 하나 있고요. 여기 라벨이 하나 있습니다. 라벨이 보면은 위쪽으로 한 단계 올라가면 좌측으로 조금 기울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까지 하면 좌측으로 많이 기울어집니다. 반대로 우쪽으로 가면 오른쪽이 이제 기울어지겠죠. 그 조정은 이쪽에 있는 작은 것을 돌려서 풀으신 다음에 얘를 올리고 내림에 따라서 기계가 좌로 경사가 지느냐 우로 경사가 지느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어, 포장에 이제 들어가시면 두들기에 맞게, 어, 바퀴의 폭을 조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 부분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바퀴 폭을 조절하실 때에는, 어, 처음에는 시동을 걸어서 유압을 상승시킨 다음에 기계를 상승시키고 시동을 꺼주시면 됩니다. 우선 시동을 걸겠습니다. 시동 중립에 확인하시고 악셀 레버를 살짝 올리신 다음에 자, 이렇게 기계를 상승시키고 이제 정지해 놓고 시동을 끄시고 가운데 보시면, 어, 스탠드가 있습니다. 이 스탠드를 끝까지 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유압 레버를 하강시킵니다. 자, 끝까지, 끝까지 하강시키고, 자, 뒷바퀴가 지면하고 떨어질 때까지 하강을 시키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볼트를 살짝 돌리셔가지고 푼 다음에 바퀴를 잡고 떠 있죠? 이 상태에서 놓거나 빼시면 두들개 폭에 맞게 놓거나 빼고 맞추신 다음에 이거를 다시 돌려서 잠궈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이 안에 홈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홈이 나 있고요. 바퀴를 예를 들어서 양쪽 다 이 첫 번째 홈에 맞춰서 누-, 넣는다고 하시면 차폭은 일 점 삼 미터가 됩니다. 일 점 삼 미터가 되고요. 이쪽 두 번째 홈에 맞추시면 양쪽 다 맞추시면 일 점 삼오 미터 이런 식으로 이쪽 홈은 일 점 사 미터 이런 식으로, 어, 차폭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어, 뒷바퀴를 맞추시면 뒷바퀴를 맞추시고 다음에 앞바퀴를 맞춰줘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시동을 거시고 스탠드를 다시 접어줍니다. 뒷바퀴를 폭을 조정하셨으면 스탠드를 접고 한 사람이 뒤에서 발을 밟고 이렇게 앞에를 띄워줍니다. 띄워주고 앞에 한 사람이 가서 뒷바퀴와 똑같이 이거를 풀고 풀고 뒷바퀴에 맞춰서 폭을 이렇게 넓혀주거나 좁혀주거나 뒷바퀴에 맞춰서 앞바퀴를 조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잠그면, 어, 두들게 맞게 차폭을 자유자재로 조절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작업을 다 하신 후에는 이제 다른 작업지로 이송하기 위해서 기계를 이제 트럭에 상차나 하차로 이동을 하시는데요. 상차해서 이동할 때 유의사항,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상차를 하시고 난 다음에는 항상 이렇게 유압 레버를 상승시켜서 기계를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고정해 놓으시고, 밑에 보면 이식 깊이 조절 레버가 있습니다. 이거를 작업을 하실 때는 한 이 정도에 있었을 겁니다. 이거를 맨 밑으로 내리셔서 적재해 놓으시고 왼쪽과 오른쪽 두 개를 다 적재 위치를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차를 했을 때에는 여기 가운데 보시면 주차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이 주차 브레이크를 당겨서 딱 거시면은 주차 브레이크가 걸린 겁니다. 이 상태에서 안전하게 앞뒤로 안 밀리게 딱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어, 일 톤 트럭 같은데 이제 발을 묶으시는데요. 묶으실 때는 여기 뒤에 보면 조그맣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뒷바퀴를 X자로 크로스로 해서 한번 좌우로 묶어주고 앞쪽에는 엔진 쪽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감아줘라, 이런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보면 우선 차의 뒷바퀴 부분을 이쪽으로 한번 묶어주시고요. 이쪽으로 한번 묶으면서 여기서 한번 꽈주시고 묶으면 되는 거고요. 좌우 동일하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앞부분은 이렇게 이쪽 부분을 관통을 해서 좌측과 우측을 딱 고정시켜주고 위아래로 안 움직여주게 고정만 시켜주시면 어, 다른 데로 이동하실 때, 이동하실 때 보다 안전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작업을, 한 해의 작업을 다 마무리 하셨다면 이제 겨울을 지나고 다음에 어, 뭐 한 시월 달, 시월 중순에서 말일부터 또 양파 심는 작업을 하시는데 거의 이제 일 년 정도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장기간을 보관하게 되면 보통 이쪽에 있는 이 카브레이터가 이 휘발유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거든요. 이 휘발유가 일 년 이상 계속 안에 들어가서 머물게 되면 굳습니다. 굳으면서 얇은 관들을 막기 때문에 일 년이 지난 후에 다시 시동을 걸면 잘 안 걸리거나 시동이 걸려도 부흥부흥 부흥부흥 하면서 약간 이렇게 펌핑하듯이 이렇게 좀 불안정하게 작동이 걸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관할 때, 보관하기 전에 해야 할, 어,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모든 작업을 다 완료를 하시고 창고에 들어가시면 우선 시동을 끄시고 여기 있는 이 호스가 있습니다. 이 호스를 손으로 잡아 빼면 빠집니다. 빼서 여기서 휘발유가 나오면 통을 하나 갖다 놓고 휘발유를 다 받아주세요. 다 받아주시고 얘를 항상 열어놓습니다. 이게 열어놓은 거고요. 이렇게 열어놓으면 이 안에 있는 휘발유가 쫙 나올 때까지, 끝까지 나올 때까지 열어주시고요.
더 이상 휘발유가 안 나온다고 이제 판단이 되면 뒤에 가셔서 다시 한번 시동을 걸어 주십니다. 시동을 걸어 주시고 그냥 놔두십시오. 안에 있는 휘발유가 다 없어져서 다 탈 때까지, 자연적으로 시동이 꺼질 때까지 그냥 놔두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카브레타 쪽에 있는 휘발유가 다 연소되고 없어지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보관을 하셔도 다음에 다시 기름을 놓으시면 정상적으로, 어, 기계를 이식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구보다, 어, 보행형 양파 이식기, 어, 각 기능들과 그리고 뭐 보관법, 뭐 이송하는데 유의사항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요. 어, 바로 다음으로 필드에서 작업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양파가 잘 심기는지 한번 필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이식이 한창인, 어, 합천 필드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양파가 어떻게 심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양파를 이제 기계로 심으려면 우선 기계 쪽에서 양파 트레이를 세팅하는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이 트레이를 세팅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유압 레버가 있고, 예, 유압 고정 레버가 있어요. 그러면은 유압 고정 레버를 내려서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유압 레버를 식부 연결에다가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트레이를 놓기 전에 하는 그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엑셀레이터를 고속으로 올리면 코가 돌아갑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모바지판, 모바지판이 요렇게 딱 덮일 때까지만 돌려주시고 엑셀 레버를 다시 저속으로 놓으시면 세팅은 끝난 겁니다. 네, 이제 세팅이 끝나면 트레이를 바로 누시면 됩니다. 먼저 이쪽부터 트레이를 미끄러지듯이 딱 넣어주면서 안 들어갈 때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딱, 딱 이렇게 누우면은 안 들어갑니다. 스토퍼에 걸린 거고요. 반대쪽도 미끄러지듯이 딱 안 들어갈 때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트레이 상하 라쳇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가운데에 하나 있어요. 이거를 한번 제꼈다가 놓으시고 이쪽 것도 제꼈다가 놓으시고 하면 트레이가 가운데서 보시면 가운데에 이 핀과 추출 핀과 트레이가 딱 가운데로 예, 맞, 맞춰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네, 이제 트레이를 예, 모판 세팅을 하면 한번 공회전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안쪽에 그 모종이 벨트에 얹어져 있는 상태에서 바로 심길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벨트에 양파 모종이 가지런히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나열됐다고 하면 바로 작동을 시키면 모종이 바로 두둑이에 예, 가지런히 심깁니다. 네, 모종이 이렇게 벨트에 가지런히 놔져 있는 상태로 세팅을 마무리하시면 바로 아까 유압 레버 고정을 시켰던 것을 다시 예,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기체가 자동으로 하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강을 하고 주변석 레버를 중립에 있던 걸 작업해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엑셀레이터 레버를 올려주시면 바로 작동을 하면서 예, 두둑에 심겨지게 됩니다. 자, 그럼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레이터 레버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논 끝머리에 오면 자, 유압 레버를 정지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주변석 레버를 중립에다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체를 상승시키면 됩니다. 자, 상승해 놓고 악셀레이터 레버를 쭉 올리시면 제자리에서 기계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상승시키고 나서 악셀레이터 레버를 저속에 놓고 유압 레버를 정지. 이 상태에서 자, 왼쪽으로, 저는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주변석 레버를 이동해 놓고, 자, 왼쪽에 있는 사이드 클러치를 잡고 앞에를 들게 하기 위해서 제가 살짝 밟겠습니다. 또, 이 상태에서 눌러주시면 돼요. 자, 다음 두둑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넘어오면 바로 또 바로 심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압 레버를 다시 연결해다 놓고, 네, 주변석 레버를 작업 위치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바로 다른 거 건들 필요 없습니다. 엑셀레이터 레버만 고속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필드에서 작업을 하실 때는 좌우로 방향을 맞출 때 사이드 클러치를 살짝 살짝만 잡으시면 됩니다.
잡고 있으면 방향이 많이 풀어지기 때문에 살짝 살짝만. 자, 지금 기계가 갑자기 섰죠? 제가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기계가 섰습니다. 왜냐하면 트레이에 있는 모종을 기계가 다 빼면 자동으로 알아서 기계가 바로 서버립니다. 이렇게 쓰면 다 뽑은 트레이를 살짝 뽑으면 되고요. 아무것도 없죠. 위에다 놓고 반대쪽 것도 뽑아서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바로 다음 모판을 끼워야 돼, 끼워서 또 사용을 해야 되니까 모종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다 쓴 모종을, 트레이를 모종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 심고 나서 이렇게 빼고 모종이 있는 트레이를 다시 들어서 위에다가 아까 처음에 모종 트레이를 끼웠던 그 방법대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안 들어갈 때까지 두시고 반대쪽도 안 들어갈 때까지 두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레버를 한번 찰칵 한 번만 해주시는 거. 이렇게 한번 가운데도 한 번. 이 상태에서 바로 악셀레이터 레버만 고속으로 올려주시면 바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구보다 양파이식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뭐 중간중간에 육묘라든가 포장에 대한 작은 팁들 뭐 이런 것도 알려드렸는데, 오늘 포장 조건이 좀 안 좋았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뭐 했지만 아주 좋은 이식 결과를 볼 수가 있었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작은 팁들만 잘 이렇게 보고 하신다, 똑같이 하신다면 다음에 아주 품질이 좋은 양파를 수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한국구보다 양파이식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